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아볼로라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볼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주 성경에 능통하답니다. 능통하다라는 거는 그 아마 한 교수 정도는 됐겠다 그런 거예요. 신학교에서 교수님들이 굉장히 능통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능통한 아볼로가 가르치는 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딱 듣고 보니까 아, 이거 아니네 이랬다는 거예요. 능통한데도 불구하고 듣고 보니까 아, 이거 아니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 이리 좀 와보쇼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그게 아니고 네가 알고 있는 거는 보니까 요한의 세례밖에 모르네. 너 그거 요한의 세례 가지고 그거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그러면서 다른 것을 가르쳤어요. 뭘 가르쳤을까요, 여러분? 요한의 세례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가르쳐야 할 게 뭐였겠어요? 성령 세례를 가르친 거예요. 성령 세례를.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은 아볼로의 마음이 불같이 뜨거워져 가지고 내가 아가야로 건너가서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막 이런 불같은 심령이 돼가지고 아가야로 가더라는 거예요. 갈 때 사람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야, 그래 너 꼭 아가야에 가서 이 말을 꼭 전해. 그러면서 막 격려했어요. 그렇게 격려하고 났더니 정말 아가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얘기예요. 설교 끝. <laughs> 오늘 설교 다 했어요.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전체를 제가 요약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은 우리가 계속 신명기를 읽어내려가고 있는데 신명기에 보니까 노동을 하고 축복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십일 장 십삼 절에 지난주에 우리가 읽었죠? 축복받는 비결이 뭡니까? 여러분 읽으셔서 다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해주시고, 곡식과 기름을 거두게 해주시고, 아, 추수를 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건데 앞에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 이게 바로 노동을 하고 축복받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해주시고 가축이 먹을 풀을 자라게 해주신답니다. 우리가 먹을 것뿐만 아니라 짐승들이 먹을 것까지도 해주신다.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 이러면은 참 맥빠지죠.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풍성한 추수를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난 축복 안 받아도 돼요. 이러시는 분 계세요. 그런 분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모두 축복 받아야 돼. 당연히 받아야 돼. 안 믿는 사람보다 잘 살아야지 돼요. 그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보고 예수 믿으니까 그렇게 잘 사는 거야? 그러면 나도 예수 믿겠어. 이럴 거 아닙니까? 우리는 잘 살아야지 돼요. 자, 이 아볼로하고 이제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야기를 하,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밖에 모른다 그랬어요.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다 이런 뜻이야. 뭔가 하나가 빠졌어. 아주 중요하게 빠졌어요. 제가 한 번은 비행기 타러 공항에 갔다가 여권을 안 가지고 왔네. 비행기 타려고 하는데 앞으로 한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여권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전화했어요. 부목사님한테. 야, 우리 집에 가서 문 열고 들어가면 서랍에 <laughs> 여권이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지금 빨리 와. 그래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뭐 멀지 않았어요. 라팔마에 있을 테니까 부목사님이 막 갖고 오고 저는 그냥 문 앞에서 발을 동동 굴리고 있다가 간신히 받아가지고 갔던 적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패스포트 만기가 된 거를 모르고 들고 들어갔네. 아이고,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못해요. 패스포트 만기되면은 통과가 안 돼요. 항상 그래서 내 만기일이 언젠가 이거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거예요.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아요. 아볼로가 열심히 전했지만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가 없었다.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열매가 바로 성령입니다. 십자가는 아는데 성령을 모르면 이야기의 끝을 모르는 거예요. 영화를 볼 때 가끔 재미없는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결말이 궁금해서 끝까지 보는 때가 있어. 아, 이거 봐야 되나? 근데 끝이 어떻게 되지? 요거 때문에. 예수님의 이야기는 성령에서 끝나는 거예요. 줄거리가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새로운 시작이지. 물론 사도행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지나온 인생 동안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까? 이민자로서 이 땅에 오셔서 고생들 참 많이 하셨어요. 우리 교회는 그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은퇴는요, 마치 면류관과도 같습니다. 저는 이민생활 열심히 일하시고 은퇴하시는 분들을 치하해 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태어나서 세 번을 축하를 받아야지 되는데, 하나는 생일날 축하받아야 돼요. 두 번째는 결혼할 때 축하받아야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은퇴할 때 축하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생일날은 항상 축하하는데 또 anniversary 둘이서라도 야, 오늘 우리 anniversary인데 나가서 밥 먹자 그러면 서로 축하하죠. 은퇴한 날은 축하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정말 은퇴는 축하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특별히 지난 이민 생활에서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힘드셨어요. 최근에 우리 장지혜 장로님하고 장혜숙 권사님이 은퇴하셨어요. 정말 축하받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박수 치고 싶어요. <laughs> 삼십칠 년 동안 한 가지 일만을 하셨어요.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 얼마나 많았어요. 근데 안 하셨어요. 못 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하시고 그런 일도 다 하고 가고 싶은 데도 가시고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살아오는 인생에서 생업을 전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거 해보니까 이거 아닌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중요한 요점이 뭐냐면 돈을 벌기 위해서란 말이죠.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서너 번씩 전공을 바꾸, 바꾸기도 합니다. 이거 했다가 아, 이거 아니네. 이거 했다가 아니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이 즐겁고 안 즐겁고를 떠나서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직업을 바꾸게 됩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일을 하다가 회의가 올 때가 많습니다. 이거 내가 끝까지 해야 돼. 왜냐하면 돈을 벌어야 행복하게 될 것이다. 그 돈 가지고 내가 행복하게 될 것이다. 이런 논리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지금 이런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기쁨을 가지고 올 수 있을까? 일을 하면서 즐겁고 기뻐할 수 있을까? 만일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한다면, 이 일이 하나님과 관계성을 만들어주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이 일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것이다 라고 믿을 수 있다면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안 벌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세상에서 말하는 모든 실패는 모두 이것 때문입니다. 돈을 만들어내는 일에만 집중하면 실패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영적으로는 맘몬의 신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는 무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 힘들어요. 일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거 이거 내가 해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런 회의가 들고, 하나님이 인간을 이 땅에 지으신 이유는 돈을 벌면서 살게 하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 아담이 일을 하는 목적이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였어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번성하고, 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실패자로 살지 말고 우리가 예배자로 살 때 성공할 수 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녀로 살자. 하나님의 도를 분명히 알고 내 목표를 분명히 하자. 우리 인생의 목적 돈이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찬양하죠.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하나님이 늘 나와 관계를 가지고 싶어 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이 하나님 때문이야. 우리가 늘 여기에서 실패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 가운데 끼어들어요. 이 인생, 삶의 목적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사탄의 유혹이 있습니다. 물질의 유혹이 있어요. 왜냐하면 인생들 물질의 유혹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지 못하게 계속 공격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신명기 읽고 있는데 십일 장에서 모세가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우상을 버려라 하는 거예요. 절대로 우상을 만들지 마라. 황무지로 내가 너희들을 보낸다 할지라도 그 황무지에서 내가 다 공급해 줄게. 먹을 것, 입을 것, 살 것, 모든 걸 줄게. 너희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황무지인데 거기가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 그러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진리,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 한 가정을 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의 전도사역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던가 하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에요. 뭐 성공적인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유대 사람들에게서 마흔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는 것이 다섯 번이요. 서른아홉 대를 맞았대. 서른아홉 대. 여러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빠따 맞아 보셨을 거예요. 이 빠따라는 게 뭐냐면은 군대는 노동을 많이 해서 삽자루, 곡괭이 자루 이런 게 많아요. 근데 빠따가 곡괭이 자루로 가지고 패는 거예요. 엉덩이를. 아니 많이 맞아보셨을 거예요. 나는 때려봤어요. 그러시는 분 혹시 계세요? 회개하세요. 이 빠따를요 한 대 맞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아파요. 그걸 서른아홉 대 맞는다 그래 보세요. 맞고 나면 빤스가 엉덩이에 달라붙어요. 왜냐하면 피가 나가지고 이렇게 늘어붙는 거야. 그러면 이건 나중에 이렇게 떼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이제 젊은 애들이라 그거 맞아도 며칠 지나면 괜찮아요. 나이 드신 분들은 맞으면 그냥 즉사 즉사. 그렇게 패요. 서른아홉 번씩 맞았는데 그거를 다섯 번을 맞았대. 채찍으로 맞은 것이 세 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한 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세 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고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아유, 나 같으면 안 해요. 아유, 나 그만할래요, 하나님. 이럴 것 같아요. 만일 이 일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 아니었다면 바울 벌써 때려쳤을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일들을 우리는 그렇게 믿을 수 있어야지 돼요. 우리 이민자로서 이 땅에서 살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세리토스에서 목회할 때 장로님 한 분이 어, 직업이 뭐냐면 백세주 지점장이세요. 백세주 있잖아요. 이 우리 저 마켓 가면은 백세주라는 술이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다 아시죠? 근데 제가 오픈 예배를 드렸어요. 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직업입니다. 이분은 술을 못 드세요. 어, 근데 이제 원로 목사님들 초청해가지고 뭐 이, 이런 파티 하잖아요. 그때 저, 제가 담임이었을 때이기 때문에 술 한 병씩 다 드렸어요. 다. 막걸리 도자기에 들어있는 거. 이거, 이거 프로모션으로 나온 거였어요. 박스 안에 딱 있는 거. 한 세트씩 얼마나 목사님들이 좋아하는지 아마 그거 다 먹었을 거야 아마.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세요. 제가 그랬어요. 근데 이것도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있네. 장로가 무슨 술장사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님도 포도주 드셨어요. 여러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죽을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게 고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성공적인 전도자였어요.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 절반, 열세 권을 썼어요. 그리고 이방인 전도자로 지금의 터키, 그리스, 로마, 온 유럽을 복음으로 정복한 사람입니다. 성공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실패한 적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실패한 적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세요. 얼마나 고통을 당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인생이고 내가 가진 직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직업이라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직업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때 내 인생의 목표가 똑바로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오늘 안 읽었는데 십팔 절 말씀에 바울이 겐그리아라는 곳에서 머리를 깎습니다. 왜 뜬금없이 바울이 머리를 깎았을까? 이유가 뭘까? 뭔가를 결단을 하면서 서원을 할 때, 하나님하고 딜할 때 머리 깎는 거예요. 황교안이라는 분이 머리 깎았어. 그죠? 네. 왜 그랬을까? 나라를 한번 잘 세워보겠다고 결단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하고 딜합니다. 나 이거 반드시 이루어져야지 되는데 바울이 이렇게 머리를 깎은 겁니다. 가끔 신문에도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투쟁 뭐 이러면서 머리에 빨간 띠 쓰고 뭔가 자기 뜻대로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서원 기도. 바울이 안 들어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서원 기도. 무슨 서원을 했겠어요? 내가 복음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반드시 들어주셔야만 합니다. 영혼 구원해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나 머리 확 깎아버립니다. 혹시라도 오경환 목사가 머리 깎고 오면은 뭔가 단단히 결심을 했구나. 그럴 일이 있을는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민자로서 이 땅에 살면서 참 일이 안 될 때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될 때 너무 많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직업을 이대로 해야 되나요? 막 이러면서 머리 깎으세요. 안 되면 머리를 확 밀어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 해주시면 내가 이거 할게요 하고 한번 서원기도 해보세요. 바울이 했던 거니까 우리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바, 이, 이 바울이 이렇게 결단하고 가르친 사람 중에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는 겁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아볼로의 설교를 듣고 이게 문제가 많구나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아볼로가 복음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데 뭐라 그랬냐면, 너는 요한의 세례만 알지 다른 건 모르네. 성령 세례라는 것이 있단다. 저와 여러분, 성령 세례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아, 세례 요한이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사람들 섬찟 놀래가지고 내가 독사의 자식인가? 그러면 내가 뭘 해야 하지? 아이고, 회개하라 그러네. 회개해야 합니다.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게 요한이 했던 일이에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성령 세례를 주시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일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 세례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세상으로 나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그냥은 안 되더라는 겁니다. 믿음 생활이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오경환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요. 들을 수 있어요. 아, 이런 거구나 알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다음입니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아볼로에게 참다운 하나님의 도를 가르쳤다 그랬어요. 무슨 뜻이냐? 예수님에 관해서만 아네. 너는 예수님을 모르네. 이랬다는 거예요. 아볼로가, 이 사람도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얘기 듣고 나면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나 같으면은 네가 뭔데? 막 이랬을 것 같아요. 근데 아볼로가 그거를 다 듣습니다. 다 듣고 나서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래? 정말 성령 세례라는 것이 있어? 그게 뭔데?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요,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 에베소의 회당에서 가르칠 정도로 성경에 능했고, 출생지 알렉산드리아를 떠나서 에베소까지 와가지고 복음 전하는 열정이 있었고, 안식일 회당에서 종교적 의식을 할 정도로 지식이 많았어요. 이런 사람이 브리스길라 아굴라한테 딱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게 뭔데?
저와 여러분, 인생의 이모작을 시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내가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요한의 세례밖에는 몰랐어. 근데 이제는 내가 성령 세례를 알아야지 되겠어. 그 다음에 변화가 일어나요. 뭔가 다른 일을 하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목표하며 교회를 다니고 있는가? 이걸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세례 받고 나면 내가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정말로 마음에 와닿습니다. 어제 이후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제 나는 알게 됩니다. 저, 저와 여러분, 오늘 내가 성령을 이미 받은 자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성령이 요청하시는 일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이 세대에도 아볼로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하루는 어떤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아, 내가 캔사스 아이합이라는 데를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이런 일을 경험을 했어요. 너무 좋아요. 목사님들이 여러 명이 있었어요. 저는 그때 가슴이 뜨거워져 가지고 아이합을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팬케이크 하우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 그래서 어, 국제 기도의 집 뭐 이런 거예요. 얘기를 하는데 그 한 목사님이 딱 뭐라 그러냐면, 아 그래, 미국하고 중국하고 달라요. 왜냐하면 중국이 차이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오경환 목사하고 나하고 차이가 나요? 어, 뭐 이러네. 제가요, 벽이 느껴졌어. 벽이. 야, 안 되네. 차이 난다고 그러면서 그냥 딱 잘라버리더라고요. 그럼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을 개인적인 친밀한 관계로 알고 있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냥은 안 돼요. 그냥은 안 돼요. 그럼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예수님 직접 만났어요? 아니에요. 한 번도 만난 적 없, 없는데 그들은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고 믿어 의심치 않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성령을 받으니까. 성령을 받으니까 바울이 받았던 성령하고 내가 받은 성령하고 똑같네. 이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볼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 성령 안 받았잖아. 너 성령 세례가 뭔지 모르잖아. 자, 이제부터 내가 얘기할게. 잘 들어봐.
안수하고 기도해 줬을 겁니다. 그랬더니 아볼로에게 성령이 들어갔어요. 아볼로가 뭐라 그래요? 오늘 말씀에 나 아가야로 갈래. 아가야로 가야지 되겠어. 나 빨리 아가야에 들어갈래. 이십칠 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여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성령 받으시기를 바라고 아가야로 가겠다는 뜨거운 열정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도 아이티 갈 수 있어요. 비행기 표값이 백 불이 떨어졌어. 아이씨, 나도 지금 살걸. 아, 왜 갑자기 비행기 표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오백육십 불에 샀는데 지금은 사백육십 불이네. 아무나 가실 수 있어요. 지금 가면 더 이익이요. 그런 열정이 생겨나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에 복음을 바르게 이해한 아볼로는 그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달려갑니다. 우리도 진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나야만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세요. 나는 요한의 세례만 아는 신자인가? 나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예수 믿고 있는가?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